년만 기다렸습니다.
진짜 시작이다.
이제부터 시작이다.
와. 와.
자, 한번
네.
저희가 지금 묶어놨거든요.
볼까요?
네.
네.
어디 도망 못 가시게.
네.
사실은 가장 사고 싶은 건 당연히 S전자예요.
어. 아.
우리가 다 아는 그 S전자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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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이거 왜 사고 싶은지 좀 얘기를 해도 되나요?
아, 그럼요.
제가 염블리님 유튜브를 계속 봤어요.
오.
네.
어.
거기에 제가 되게 인상 깊었던 얘기가 두 가지가 있었어요.
오.
뭐죠?
어.
염블리님 아시는 어떤 되게 큰 자산가가 계신데 물어보셨대요, 염블리님이 그분한테.
네.
어떻게 그렇게 주식 투자에서 성공하셨냐?
네.
매도를 한 적이 없다.
오.
그 얘기 하셨죠?
와, 최악이다.
네.
근데 제가 되게 인상 깊었어요.
차익 실현을 한 적이 없는데.
근데 그때 말씀하신 게 이제 계속 배당금?
음.
배당금을 계속 받으면 그걸로 계속 사신 거예요.
우와.
네.
새로운 개념이다.
몇 가지. 또 하나는 약간 그 평범한 회사원이셨대요. 근데 어떻게 그렇게 자산가가 되셨냐? 그랬더니 자기 30년 동안 매달 월급이 나오면 30년 전부터 삼성 주식을 하나둘씩 샀대.
음.
매달.
어.
아,
그래서 저 어마무시한 주주라고 하시더라고요.
그래. 거의 액면가에서부터 출발을 하신 거예요, 이분은.
어.
액면가
그렇다고 들었어요.
참.
5천 원, 10,000원이잖아.
네. 그래서 S전자를 언제 사야 되냐?
아, 아주 모든 걸 담고 있는.
<laughs> 난 진짜 이게 물어보고 싶어요.
어.
지난주에 사시라고 하셨는데 나는 언제 사야 되냐?
어. 언제?
근데 두 가지가 얘기를 해주셨잖아요.
<laughs>
한 분 자산가 얘기도 해주셨고 또
음.
네.
삼성전자 하나. 근데 이 두 분의 스타일은 너무 달라요.
어?
뭐냐면 한 분은 엄청난 분산 투자를 하신 분이에요.
아, 그래요? 아.
막 몇백 개 종목을. 네.
아.
근데 그중에 상폐도 당하겠죠.
네.
없어져요. 상관이 없어요. 분산 투자를 엄청나게 해놨기 때문에.
그 매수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단 그분이요?
매도를.
매도.
매도를.
아, 매도.
네, 매수는 해야죠.
저 죄송한데 매수를 안 한 건 주식을 아예 안 산 거잖아.
<laughs> 아니, 매수를. 주식이.
재성아,
네. 그러니까 매도 맞아야죠.
괜찮겠니?
매도 한번 맞아보겠습니다.
네, 네, 네.
이런 식으로.
아,
매를 많이 맞아야겠다.
네, 매도 한번 맞아보고.
<laughs> 매도 맞아봐야 돼.
네.
네, 그 매도 맞았네요, 제가.
네.
네.
아. 근데 이제 아까 S전자 하셨던 분은 이제 정반대잖아요.
꾸준히.
그냥 그것만 했는데 이 기업을 너무나 분명히 저는 잘 아셨을 거라고 생각하고 세계적인 기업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시고 하신 건데 그게 정확히 맞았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렇게 하시는 거의 가장 큰 단점은 매달 내 적금을 넣는데 은행 대신에 근데 지금 없어진 기업이 됐단 말이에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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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그래서 저는 사실은 이 방식이 뭐 무조건 나쁘다가 아니라 주린이 분들은 이 방식은 저는 권유를 안 드려요.
음.
무조건 분산 투자예요.
아.
최소 10기업에.
오, 되어간다.
10개나요?
저는
10개 해야 됩니다. 기업의 미래는 사실 누구도 몰라요.
음.
S전자가 이렇게 잘 됐죠, 결과론적으로. 그때 당시에 잘 될 걸 누가 알았겠어요.
음.
정말 아닌 기업이 됐을 수도 있고 그런 회사들의 운명을 우린 모른단 말이에요.
음.
그래서 분산 투자를 적절히 하셔야 돼요. 공부도 안 돼 있는 상황에서.
아, 그래서 언제 사야 되냐고. <laughs> 네.
지금.
<laughs> 네.